이어가 볼게요. 아름다운 순 우리말을 공유하고 수집하는 시간, 순수말모이. 오늘 알아볼 순 우리말은 바로 데알다, 데알다인데요. 꽁트로 먼저 만나보시죠. 이게 또 뭐고 이거. 부장님, 저희 회사 이번에 또 뭐 합니까? 뭐 또 일 벌리는 것 같은데. 아니 뭐 이 회사가 어, 유치원도 아니고 뭐 가을 운동회 그런 거 한다 카던데 예. 그래가 그 지한테 그 주문 제작하는 거 그 뭐 잘 아냐고 물어보셨던 거야요. 아, 주문 제작 이런 거야 뭐 아예 모르지는 않는데 대 알죠, 대 알죠. 야, 야. <laughs> 아, 아, 그, 아, 뭐, 그 갖고 뭐, 아이, 자꾸 그렇게 그 칭찬해 주시면 그 비행기 너무 태우시는 거 아닙니까? 저, 저쪽 저 아프리카까지 날아가그네, 야, 야. <laughs> 아유, 부끄럽부러. 아, 부장님, 그 좀 전에 그 운동회 공지사항 그 메일 날아온 거 보니까 총괄 담당 이름에 제 이름이 올라가 있던데, 예. 그, 그 잘못 찍은 거 아닙니까? 아이고야, 지가 데알다 했지 언제 다 안다 했습니까, 부장님? 뭐 제가 만능입니까, 만능은. 어, 지는 하나만 알려주면 하나도 모르는 사람이라고 저때 뭐 그마이 막 뭐라 하시더만. 아, 진짜 내 머리 팽팽 돌아본다 진짜. 도대체 내가 담당 총괄 담당 내 뭐부터 해야 돼도 진짜 아, 머리야. 요즘 꽁트 캐릭터 왜 갑자기 남자가 많이 등장하죠? 우리 <laughs> 권예리 작가 이제 어, 다양한 걸 시도하는 것 같은데, 아 진짜 저도 머리 팽팽 돌아보네요. <laughs> 자, 오늘 배워볼 순 우리말 바로 데알다, 데알다입니다. 데알다라는 말 들어보셨을까요? 어, 데있다, 뭔가 뜨거운 곳에 데있다 이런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뭔가를 굉장히 다 안다 이런 뜻 같기도 한데, 자, 데알다란 자세히 모르고 대강 또는 반쯤만 알다 이런 뜻을 가진 순우리말 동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꽁트 속에서 부장님께 주문 제작 이런 거 그 전혀 모르는 건 아닌데 대알죠 이렇게 했던 거는 뭐 아주 모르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잘 아는 것도 아니다. 그냥 대강 알고 있다 이런 뜻이었어요. 그런데 다 알다로 오해를 하시고 총괄 담당으로 <laughs> 이름을 올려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이렇게 어떤 사안에 대해서 잘 모르면서 의욕만 앞서서 괜히 나섰다가 오히려 화를 불러오거나 망신을 당하는 경우 종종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이제 이렇게 쓰시면 돼요. 데알면서 나섰다가 망신을 당했다. 데알아서 건방지기만 하다. 이렇게 좀 부정적인 상황에서 많이 이 표현을 쓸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의 순우리말 데알다, 데알다인데요. 자세히 모르고 대강 또는 반쯤만 알다 이런 뜻을 가진 순우리말 데알다 배워봤습니다. 대자는요. 그런데 할제 더에 이가 붙습니다. 데알다고요. 데알다. 자, 이 단어 우리가 좀 더 정확하게 익혀보고자 그리고 여러분께 선물도 드리고자 지금부터 바로 백일장 활짝 열어보죠. 이 순우리말 데알다 이용해서 글짓기 해주시면 되는데요. 쉽게 그냥 삼행시 데알다 이용해서 삼행시 보내주셔도 되고 정말 이 앞선 상황처럼 정확하게 아는 게 아니라 반 정도, 대강 반쯤 정도 아는데 어, 다 아는 채 했다가 뭐 망신을 당했던 또는 곤란했던 상황들 이용해서 데알다라는 거 넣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들은 샵 일영사일 번, 우물정 일영사일 번으로 참여하시면 돼요. 어, 어려우시죠? 하나 정도 예시를 들려드릴게요. 어, 예를 들자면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교통법규는 운전자라면 데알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똑똑히 잘 알아두자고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죠. 데알다, 대강한다, 반쯤한다. 이런 표현 익혀보고자 순수 백일장 지금부터 함께 해보겠습니다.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 백 원 드는 샵 일영사일 번, 우물정 일영사일 번으로 백일장 참여해 주시고요. 노래 듣고 올게요. 지코의 아무 노래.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so boring.
아무래도 refresh가 시급한 듯해 쌓여간 스트레스가 배꼽 빠질 만큼만 폭소하고 싶은 날이야. You what are my thoughts? 어디야 너? 올 때 병맥주랑 깜짝 놀게 사와 uh. 클럽은 구미가 잘 안 당겨. 우리 집 거실로 빨랑 모여. 외부인은 요령껏 차단시켜. 밤새 수다 떨 시간도 모자라. 누군 힘들어 죽겠고 누군 축제. 괜히 싱숭생숭 I want my juice back. 좀 전까지 왁자지 걸 하다 한 명 두 명씩 자리 떠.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떠나지 못할 바엔 창밖은 쳐다도 안 봐. 회까닥해서 추태를 부려도 No worries at all. 이미지 왜 챙겨 그래봤자 우리끼린데. 우 늦기 전에 my passport. 이십 대가 얼마 안 남았어. 편한 옷으로 갈아입어. You look nice get 'em high. 얼핏 보면 그냥 코미디. 이렇게 무해한 파티 처음이지. 만감이 교차하는 새벽 두 시경 술잔과 감정이 소용돌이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You ain't gonna get a day like this. <laughs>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틀어봐. Yeah. 아무 노래 우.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야 틀어봐. 아무 노래 아무 노래 아무 노래나. 케이오씨.